화답해 주시면 저희 싱어들도 더욱 힘을 얻어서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 공연에 앞서 우리 한 팀씩 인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맨날 저희가 마지막에 했었는데 이번엔 우리가 먼저 해볼까요?
네.
좋아요. 두 팀 그 다음 누가 할지 정해주세요.
네.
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는 보엠입니다.
라보엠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라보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레떼아모르입니다.
여러분의 큰 사랑 속에서 저희가 팬텀싱어 올스타전을 무사히 잘 마치고 오늘 또 이렇게 팬텀싱어 올스타 콘체르토 맞나요?
네, 갈라 콘체르토.
네, 무사히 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저희 다양한 무대 또 여러분들이 큰 박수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요즘 코로나 상황 때문에 공연계가 많이 힘든데 예, 취소되는 공연도 많았고 이제 거리두기도 좀 없어지고 앞으로 좀 더 같이 환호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. 예.
오늘 또 조금 전에 아주 꿀 같은
나긋나긋하고 이렇게 스며드네요. 다정한 목소리가.
다정한 아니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하루빨리 이제 이런 상황들이, 어려운 상황들이 빨리 해결돼서 여러분들 모두 다 소리 지르면서 그렇게 콘서트를 즐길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겠습니다. 그래서 Show Must Go On을 불렀습니다.
방금 Show Must Go On을 불렀습니다 말고는 저랑 똑같은 멘트였던 것 같아요. 저랑 되게 비슷했어요. 네.
뭐
죄송합니다. <laughs>
괜찮습니다. 이게 바로 또 막내미 아니겠습니까?
네.
넘어가시죠.
넘어갈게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이 갈라 콘체르토 준비하면서 모든 스태프는 물론 모든 출연진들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면서 준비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. 오늘 콘서트를 정말 마음껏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한 가지 마지막 당부 말씀드리자면 마스크는 꼭 턱, 입 말고 코까지 확실히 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자, 그럼 팬텀싱어 올스타전 갈라 콘체르토 본격적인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 크게 해주세요.